안녕하십니까. 오늘은 bulk FinFET의 공정 과정을 3차원 그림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ulk FinFET은 SOI FinFET에 대응되는 개념으로 일반적인 bulk 형태의 실리콘 기판에 FinFET을 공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공정 과정은 서울대학교의 이종호 교수님이 최초로 고안하여 특허를 들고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인텔이 이 특허를 licensing 받아 14나노미터 공정부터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bulk FinFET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제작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리콘 기판을 준비합니다. 이 기판은 위에 insulator가 올라간, 그 다음에 insulator 위에 또 실리콘이 올라간 SOI 기판이 아니라 일반적인 bulk 형태의 실리콘 기판입니다. Hard mask를 증착합니다. Hard mask는 기존의 PR에 비해서 훨씬 높은 aspect ratio의 공정이 가능합니다. 이 hard mask를 patterning 할 때는 PR을 한번 사용해서 hard mask를 patterning하고 그 이후 hard mask를 이용한 기판 patterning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fin patterning이 완료됩니다. 이 fin은 이후 공정 node가 더 개발될수록 11나노, 10나노 이렇게 될수록 더 두께가 얇아지는데 이 단계에서 fin thinning도 같이 합니다. 이후 이 fin들을 서로 분리하기 위한 STI dielectric을 증착합니다. 이 STI dielectric을 증착하고 etchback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것들을 깎아내줍니다. Etchback은 기판에 증착을 한 다음에 그 전면을 다시 etching하는 기술입니다. 대표적으로 planar MOSFET의 spacer를 제작할 때 etchback 기술이 쓰입니다. 이렇게 되면 FinFET의 기초 채널 부분이 완성됩니다. 보시다시피 위쪽은 hard mask로 아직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FinFET은 게이트가 채널의 세 면을 둘러싸는 것처럼 보이지만 hard mask 때문에 한쪽 면은 게이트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얘는 tri-gate가 아니라 dual gate 구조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이후 dummy gate를 형성합니다. 일반적인 high-kappa metal gate 공정처럼 FinFET에서도 게이트를 맨 마지막에 만드는 gate last 공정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spacer와 source drain을 먼저 형성하기 위해서 이후에 제거시킬 dummy gate를 만들어줍니다. 이후에 spacer를 형성합니다. 이 spacer는 insulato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후 source drain을 epitaxy를 통해 성장시킵니다. Source drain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자랍니다. 이것은 실리콘의 결정 방향에 따라서 이 epitaxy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Source drain으로의 소재로는 실리콘을 사용해도 되고 실리콘 저머늄을 사용해도 됩니다. 다만 실리콘 저머늄이 채널에 compressive stress를 줘서 hole mobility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이점을 가져오기 때문에 실리콘 저머늄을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후 ILD 0, 즉 frontend와 이제 backend 사이에 첫 ILD를 증착합니다. 이 상태에선 지금 dummy gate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dummy gate를 제거하기 위해서 얘를 노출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에 CMP가 필요합니다. CMP는 Chemical Mechanical Planarization의 약자로 슬러리라고 불리는 화학 물질을 넣어서 맷돌처럼 표면을 균일하게 갈아내는 공정입니다. 이후 이렇게 노출된 dummy gate를 제거합니다. 이러면 속에 있는 fin 부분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frontend의 마지막에 거의 다 왔습니다. Gate dielectric, high-kappa dielectric을 증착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gate stack formation, 즉 gate metal을 형성합니다. 여기서 메탈이 아니라 stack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metal은 metal인데 이 metal들의 work function이나 band engineering을 위해서 이 메탈은 한 종류만 쓰이는 것이 아닌 stack 형태로 여러 가지의 메탈이 함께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bulk FinFET의 공정 과정에 대해서 3차원 그림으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frontend가 끝난 공정은 이후 middle end, backend를 통해서 하나의 칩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